열왕기상 19장 5절 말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로뎀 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아멘. 지난주일 갈멜산에서 벌어진 놀라운 대결을 보았습니다. 엘리야와 바알 선지자 450명과의 대결이었는데요. 최종 승리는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제물과 제단의 나무와 도랑의 물까지 모두 핥아버린 엘리야의 승리로, 아니 정확히 말하면 하나님의 승리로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이 승리로 인해 하나님께서 3년 6개월 동안 내리지 않던 비까지 내려주심으로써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능력을 함께 보여주었던 사건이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오늘 본문은 이 대결 이후에 일어난 두 가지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는 이제 이 대결에서 실패하고 패배한 왕비 이세벨의 반응이고요. 또 다른 하나는 그 이세벨의 반응을 들은 엘리야의 모습입니다. 자, 첫째로 먼저 이세벨의 반응을 보겠습니다. 자기가 믿고 따르던 바알 선지자들이 엘리야에게 졌다는 이야기를 이세벨이 듣습니다. 자, 그렇다면 보통 우리가 이세벨의 입장이라면 어떤 반응이 나올까요? 자기의 선지자들이 졌다 이야기를 들었다면 아마 일반적으로 승리하신 하나님에 대한 두려움이 있을 겁니다. 또 그동안 자기가 섬기던 바알 신이나 선지자가 거짓됐다는 것을 깨달을 수도 있을 겁니다. 아니면 그 대결 이후 엘리야는 바알 선지자 450명을 다 죽여버리거든요. 그러면 엘리야에게 용서를 빌며 목숨을 구걸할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세벨의 반응은 너무나 뜻밖이었습니다. 본문 2절입니다. 이세벨이 시작.
이세벨이 사신을 엘리야에게 보내어 이르되 내가 내일 이맘때에는 반드시 네 생명을 저 사람들 한 사람의 생명과 같게 하리라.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 신들이 네게 벌 위에 벌을 내림이 마땅하니라 한지라.
한마디로 이세벨이 엘리야를 어떻게 하겠다는 거예요? 죽이겠다는 거예요. 내일 이맘때까지 반드시 너를 죽이리라.
역시 쉽지 않은 여인임을 발견하게 됩니다. 아, 참 독하지요. 근데 이게 죄의 특성이고 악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두 번 이겼다고 악은 절대로 우리에게 굴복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힘을 보여줬다고 악은 쉽게 물러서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를 향해 복수를 다짐하고 더 크고 강한 공격을 하겠다고 엄포를 놓는 게 죄이고 악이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이야기를 들은 엘리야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니, 어떤 반응을 해야 올바른 반응일까요? 보세요. 조금 전 450대 1로 싸워 이긴 엘리야입니다. 그렇죠? 뭐 2대1, 5대1, 7대1도 아니고 450대 1로 싸웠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 싸움을 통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걸 알고요, 하나님의 능력이 무궁무진하다는 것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그렇잖아요. 불이 내려왔잖아요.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자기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하나님이 누구 편이다? 내 편이라는 사실을 엘리야는 알았습니다. 그러면 이세벨이 뭐라 그러던 엘리야의 반응은 담대해야죠. 담대해야죠. 상대가 이세벨이건 아합 왕이건 아니 어느 신이 되었든 당당하게 맞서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 엘리야 선지자가 가졌어야 할 올바른 모습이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엘리야는 그러지 못했습니다. 자, 이세벨의 소식을 들은 엘리야의 반응을 볼까요? 이어지는 3절, 그가 시작.
그가 이 형편을 보고 일어나 자기의 생명을 위해 도망하여 유다에 속한 브엘세바에 이르러 자기의 생활을 그곳에 머물게 하고.
이세벨의 말을 듣고 생명 지키겠다고 어떻게 했다고요? 도망쳤어요. 이어지는 4절 앞부분 시작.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오뎃나무 아래에 앉아서.
우리 그 엘리야가 도망간 여정을, 뭐 훌륭한 여정은 아니지만 지도를 보시면 여기가 위가 갈멜산이었잖아요. 요 빨간 거. 그리고 나서 이제 이세벨 소식을 들으니까 후다닥 이 빨간 선을 따라 내려가서 밑에 브엘세바에까지 이릅니다.
멀리도.
네. 근데 성경에 보면 여기 지도도 여긴 이스라엘이라고 써있고 여긴 유다라고 써있잖아요.
이 말이 뭐냐면 당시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갈라져 있었어요. 그래서 유다는 유다대로 왕을 세우고 나라를 건설하고 이스라엘은 이스라엘대로 아합왕이 다스리는, 어떻게 보면 서로 다른 나라예요. 그러니까 남쪽 유다인 브엘세바까지 도망쳤다는 것은 아무리 북이스라엘의 아합왕이나 이세벨이라 할지라도 브엘세바까지 영향력이 끼쳐요, 못 끼쳐요? 못 끼치는 곳이에요. 그러면 충분히 도망갈 만큼 간 거잖아요. 쉽게 말하면 국경을 넘어간 거예요. 근데 이것으로 충분하지 않았습니다. 아까 우리 읽었지만 엘리야는 이 브엘세바에서 다시 이 빨간 선을 친 광야로 더 남쪽으로 내려갑니다. 광야는 인적이 드문 곳이면서 사람의 왕래가 드문 곳입니다. 이 말은 뭐냐? 자기를 알아보는 사람 없고 자기를 찾아보는 사람 없는 곳으로 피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아까 4절에 보니까 여기서 안심하지 못하고 하룻길을 더 깊숙이 들어갔다. 얼마나 충격적인 모습입니까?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던 그 믿음직스럽고 은혜롭던 모습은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런데 더 충격적인 모습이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도망친 것도 모자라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요, 그 4절 하반절 자기가 시작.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나이다.
뭐 하고 싶다고요? 죽고 싶다고. 지금 당장이라도 내 생명을 거두어 달라고 원망과 투정 섞인 말을 내뱉습니다. 여러분, 이런 엘리야의 모습을, 이런 엘리야의 행동을 어떻게 받아들이겠냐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런 엘리야의 모습이 낯설지 않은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이 낯설지 않다는 것은 뭐냐면요, 이게 내 삶이더라는 거예요. 내 삶, 우리의 삶. 내 삶 속에 너무나 자주 일어나고 너무나 자주 만나게 되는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생각해 보세요. 어떤 큰 일을 경험하고 뒤에 찾아오는 허탈감이 있습니다. 또 현실의 문제 앞에 무너지는 연약함도 있습니다. 그러니 한 번은 훌륭하게 일을 마쳤지만 때로는 믿음으로 은혜로 승리를 거두고 나서 바로 앞에 은혜와 승리를 모두 날려버리는 행동을 너무나 비참하게 무너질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엘리야는 왜 갑자기 이렇게 돌변해서 이런 행동을 하게 되었을까요? 먼저 엘리야가 이런 행동을 하게 된 이유를 살펴보고 그 다음 치료의 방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첫째로 엘리야가 왜 이런 행동을 했느냐? 엘리야는요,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생각에 마음이 초조해진 겁니다. 이세벨이 아까 복수를 다짐하면서 내가 언제까지 죽이겠다고 내일 이맘때까지 너를 살려두지 않겠다고 했어요. 그러면 길어봤자 24시간이잖아요. 결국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엘리야는 대책을 세울 시간이 부족하다고 여겼고, 그러면 내가 누군가에게 부탁을 해야 되는데, 누구를 의지해야 되는데, 누구에게 자신을 맡겨야 되는데, 그럴 시간조차 없다고 여겨지자 마음이 초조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여러분, 초조함은 불안을 낳습니다. 시간이 없다고 생각되면 막 갑자기 막 두근두근해지잖아요. 막 어쩔 줄 몰라서 있지를 못하잖아요. 방법이 없다는 생각, 이것은 우리의 냉정함을 잃게 하고 이성을 잃어버리게 하고 결국 무너지게 하잖아요. 초조함은 불안을 가져옵니다. 두 번째, 엘리야는 왜 이렇게 됐느냐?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 쌓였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이 쌓였느냐? 이세벨의 말을 들은 엘리야는 하나님께 뭐 했다고요? 섭섭했어요. 섭섭했어요. 왜 섭섭했냐? 아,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위해 싸웠는데 다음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셔야죠. 아니, 제가 목숨까지 내놓고 450명을 상대로 최선을 다했으면 하나님이 이세벨에게 이런 말 정도는 듣지 않게 해주셔야죠. 이게 뭡니까? 우리도 때로는 섭섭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면 그 섭섭함이 원망이 되고요, 불평이 되어서 결국에는 나를 섭섭하게 한 상대가 무너지는 게 아니라 나를 무너뜨리고 말더라고요. 그러니 생각해 보십시오. 엘리야만의 이야기가 아니었던 거예요. 바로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충분히 좌절하고 낙심을 경험할 수 있는 상황이 엘리야에게도 있었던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해결 방법, 어떻게 하면 이런 감정의 골에서 일어날 수 있는가? 감정의 늪에서 벗어날 방법은 뭐냐? 무엇보다 여러분, 내 감정을 다스릴 줄 아는 사람이 되십시오. 감정을 다스리는 것. 그 방법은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첫째로, 감정에 따라 판단하지 마시고 사실에 초점을 맞추십시오. 엘리야를 다시 보세요. 본문 4절을 보시면 이세벨의 말을 듣고 도망쳐서 로뎀 나무 아래서 한 첫 번째 이야기가 뭐냐 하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넉넉하오니.
도망치고 도망쳐서 한 첫 번째 마디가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이세벨의 말 한마디에 죽겠다고 달려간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감정의 골은 끝이 없습니다. 특히 부정적인 감정은요, 우리를 끝없는 수렁에 몰아넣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감정의 수렁에 빠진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크게 세 가지로 나오는데 한번 보세요. 첫 번째는요, 자신이 한 작은 한 가지 실수로 인해 마치 인생 전부가 망가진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그냥 작은 실수 하나예요. 예, 때로는 좀 큰 실수를 하더라도 누구나 할 수 있는 실수고 그냥 내가 부주의하고 내가 좀 잘못해서 이루어진 실수입니다. 하지만 인생을 망친 실수는 아닌데 하나를 그렇게 크게 생각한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인생을 망쳤다고 생각하니까 자신을 점점 더 회복과 극복의 상황이 아닌 어떤 상황으로? 최악의 상황으로 끌고 가요. 우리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앉아서 고민하고 걱정하다 보면 막 꼬리에 꼬리를 물고 벌써 저 최악까지 가 있어. 근데 왜 그런 말 있죠? 실제로 우리가 걱정하는 것의 90% 이상은 일어나지도 않았고 일어날 일도 아닌데 그렇게 미리 걱정하고 앉아있는 거라고. 최악의 상황으로 몰고 갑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그 최악의 상황에서 다다르면 생각이 이제는 더 이상 내가 내 자신을 컨트롤하지 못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 극한 상황까지 이르게 되는 겁니다. 우리 요즘 많이 하는 말 중에 그 팩트 체크라는 말 있잖아요. 요즘은요, 말뿐 아니라 영상도 진짜보다 더 진짜 같은 가짜 영상들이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이제는 뭐 조금만 방심하고 스쳐 지나가면 분명히 봤거든, 그렇게 들었거든, 근데 그게 거짓이기도 하고.
그래서 이게 항상 여러분 무슨 얘기를 듣든지 무엇을 보든지 사실인지 거짓인지 확인해 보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곧바로 감정에 휘둘려서 행동하지 마시고 먼저 상황을 살펴보십시오. 이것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판단하고 반응해도 늦지 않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 감정에 곧바로, 때로는 욱해서, 때로는 실망감에, 때로는 섭섭함에 그 감정의 골로 바로 반응하다 보니까 더 돌이킬 수 없는 문제가 일어나 버리고 말죠. 제가 왜 지난번에 한번 우리의 어떤 상황이 우리에게 일어났을 때 그 상황에 대해서 우리가 반응하고 행동하는 것은 그 상황 때문에 그러는 것이 아니라 그 상황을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내 행동이 나타난다 말씀드렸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상황이 부정적이고 어렵고 힘들어도 그래, 이것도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상황인데, 이것도 하나님 가운데 이루어지는 일인데 뜻이 있으시겠지. 내가 깨닫기를 원하는 게 있으시겠지. 우리가 한 번 더 고민해보고 기도하면 그렇게 부정적인 반응이 나오지 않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상황이 우리의 행동을 만드는 게 아니라 그 상황에 대한 우리의 해석과 반응이 만드는 겁니다.
아멘.
그러니 여러분, 흥분하지 말고 마음의 중심을 무너뜨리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분명히 이 일 또한 하나님이 알고 계시는 일이고요. 그러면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나도록 허락하셨을까? 그 일을 통한 교훈을 생각하고 감정이 아닌 이성과 믿음에 의한 판단과 행동이 나올 수 있도록 해야 하는 겁니다.
아멘.
오늘 엘리야도요, 자기가 몰랐던 사실이 하나 있었습니다. 뭐냐 하면 이세벨이 사자를 보내어 엘리야에게 말한 것은 복수심에 불타서 화를 낸 것이고 겁을 주려고 한 거지 정말 엘리야를 죽이려 하진 않았습니다. 죽이려 했으면 군대를 보내거나 자객을 보내지 사신을 보냈겠습니까? 또 당시 엘리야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얼마나 존경받고 큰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 사람인가를 이세벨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만약 자기가 엘리야를 죽이서 백성들의 소요가 일어나게 되면 더 큰 혼란에 빠진다는 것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니 절대로 이세벨은 엘리야를 죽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엘리야는요, 이런 사실을 살필 틈도 없이 감정에 휘둘려 무너져버리고 만 겁니다. 둘째로, 우리가 이 감정의 늪에서 벗어나려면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십시오. 4절 마지막에 보면 엘리야가 투정하면서 하나님께 이런 말을 합니다. 하나님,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 우리는요, 늘 다른 사람과 비교하려고 합니다. 나는 그 사람보다 부족하고 나는 그 사람보다 모자르고 때로는 연약하다는 생각으로, 그리고 그 모자람 때문에, 그 연약함 때문에 이런 결과를 낳았다고 자책하면서 나를 힘들게 할 때가 많습니다. 물론 모든 사람에게는요, 다른 사람보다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기에 누구든지 비교하면 할수록 상대방의 어떤 면이 부럽기도 하고요, 그러지 못한 자신에게 원망이 생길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반대로 이렇다는 것은 분명 나에게도 누구보다 뛰어나고 강한 모습이 있다는 겁니다. 다른 누군가는 나의 그런 장점, 나의 그런 달란트, 나의 그런 강점을 부러워하면서 나를 닮고 싶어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지금 나의 이 모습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내 사명이 된다는 사실 또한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감정의 늪에서 벗어나려면요, 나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난 혼자가 아니다. 엘리야가 하나님께 했던 말 중에 계속해서 하는 말이 뭐냐면, 나만 남았습니다. 나 혼자뿐입니다. 그러자 하나님이 뭐라고 엘리야에게 대답하시냐면요, 오늘 본문 저 뒤에 나오는 18절 말씀, 그러나 시작.
그러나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7,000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봐라, 너 혼자가 아니야. 7,000명이나 더 있어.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일하면서 가장 힘든 모습이 바로 이 혼자라는 생각입니다. 아무도 도와주지 않습니다. 모두 나를 이해해주지 않고 그저 평가만 합니다. 지적질만 하고 방해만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요, 화가 납니다.
하지만 여러분, 믿음의 모습으로 한번 살펴보십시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가장 먼저 누구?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믿으십니까?
아멘.
예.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그러니 언제 어느 경우 어떤 상황에서도 나는 혼자가 아닙니다. 두 번째, 분명히 나를 이해해주고 나에게 힘이 되어주고 나를 돕기 위해 기다리며 준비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 중에 하나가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 예드림교회 가족들이어야 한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이런 엘리야를 어떻게 치료하시고 회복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나님의 치료 방법은요, 엘리야의 육체적인 필요를 채워주십니다. 엘리야가 하여튼 들어가고 들어가고 깊숙이 들어가 로뎀나무 아래서 죽기를 바라며 그대로 누워 자고 있었습니다. 그때 천사가 엘리야에게 다가옵니다. 5절 6절 말씀 시작.
로뎀나무 아래에 누워 자더니 천사가 그를 어루만지며 그에게 이르되 일어나서 먹으라 하는지라. 본즉 머리맡에 술에 구운 떡과 한 병 물이 있더라. 이에 먹고 마시고 다시 누웠더니.
하나님은요, 엘리야에게 화내지 않았습니다. 야, 그거밖에 안 돼? 이세벨 말 한마디에 죽여달라고 하는 게 정말 네 믿음이고 네 모습이야? 충분히 하나님도 실망하고 또 혼내실 만한데 그러지 않으셨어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가장 먼저 하신 일은 그를 충전시키는 일입니다. 왜 지금부터 한 20년 전, 그때까지만 해도요, 이렇게 쉰다고 말하고 휴가, 휴식 이렇게 말하면 게으르다 그랬어요. 뭘 휴식은 무슨 휴식, 휴가는 저 그냥 놀려고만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엄연히 휴가 제도가 있는데도 사용하려면 눈치가 보였고요. 소위 일 중독까지 빠져서 그저 내 책상, 내 자리 지켜야 주변에서도 인정받고 본인의 마음도 편하던 시기가 있었습니다.
쉬는 게 뭡니까? 일요일도 나와서 일하고 늦게까지 해야 인정받고 그래야 일 잘하고 부지런한 일꾼이라고 사람들이 칭찬해 줬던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제는 아닙니다. 쉼은 재충전을 통해 활력을 찾는 중요한 방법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쉴 때 잘 쉬어야 일할 때도 잘 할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고요. 쉼은 충전뿐 아니라 슬럼프를 벗어나는 길이 될 수 있음도 깨닫게 된 겁니다. 그래서 때로는 푹 자는 게 필요하고요. 때로는 또 맛있는 음식, 건강하고 영양가 있는 음식을 통해 활력과 힘을 얻는 것도 충전의 방법이라고 사람들은 말을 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방법을 보십시오. 음식과 잠을 통해 엘리야 육신의 건강을 챙겨주시고 힘을 비축하는 것이 하나님이 엘리야를 치료하셨던 첫 번째 방법이었던 겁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엘리야를 호렙산으로 옮기셔서 두 번째 치료와 회복의 방법을 이어가시는데 그 호렙산 부분은 다음 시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말씀을 맺습니다. 지금 인생의 로뎀나무 아래 앉아 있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때로는 지쳐서 포기하고 싶으십니까? 아니면 무언가 알 수 없는 그 섭섭함 때문에 원망만 가득하지는 않으십니까? 하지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아픔과 저와 여러분이 갖고 있는 이 기도의 제목과 이 상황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기에 가장 먼저 우리를 돌보시고 위로하시고 이끌어 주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끝까지 치료하시고 치유하시며 강건하게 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는 하나님, 그리고 지금도 나를 위해 함께 기도하며 돕고자 기도하는, 기다리는 우리 믿음의 가족들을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일어나서 올 하반기 정말로 결실의 계절 은혜로 축복으로 잘 마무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죽기를 청했던 엘리야였지만 그를 또 어루만져 주시고 그에게 힘과 재충전과 회복의 기회를 주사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도록 은혜 주신 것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잊지 않게 하시고 그 하나님 속에 매달리며 붙들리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통하여 우리의 시간들이 은혜와 축복으로 가득 찰 수 있도록 열매 맺어 영광 돌릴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